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무당과 점쟁이 축사 이야기 두 번째입니다. 계속해서 시리즈로 말씀드립니다. 이 년 반 전에요, 예쁜 한 사십 대 초반에 자매가 왔어요. 앉자 말자요. 저는요, 미인무당입니다. 현직 무당입니다. 어떻게 왔어요? 예, 살려고 왔습니다. 어디서 왔냐 물으니까 서부 경남, 내 고향 동네에서 왔어요. 고향 군에서, 읍에서 왔어요. 현직 무당, 미인무당으로 소문이 나가지고요, 서부 경남 지역에서는요 계속 손님 많이 왔어요. 문정성시를 이루고요, 돈도 많이 벌었대요. 근데 왜 왔느냐고 물으니까요, 중학교 다니는 딸이요, 자기가 똑같이 사람들 속을 다 알고 본대요. 초등학교 다니는 아들이요, 영들이 괴롭히는 것을 어머니가 다 보고 있고요, 가시적으로 아들 속에서 나타난 걸 보고요. 세 번째는요, 남편이 뇌출혈로 쓰러졌습니다. 뇌출혈요. 두 번 쓰러졌는데, 두 번 쓰러질 때는요, 신당에서 부부간에 성관계 하다가 뇌가 터진 거예요. 이 무당이, 현직 무당이, 미인무당이 말하기를, 아, 우리 가정 망하겠구나, 우리 집안에 저주가 임했구나, 돈은 많이 벌지만은 돈은 자꾸 빠져나가고요, 아들, 딸도 나같이 무당 되겠구나, 남편도 빨리 죽겠구나, 뇌출혈 두 번 당했으니까요, 다 망하겠구나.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생각이 나서 찾아왔대요. 어떤 생각일까요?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 이 민무당은요, 교회에서 반주를 했답니다. 교회 충성했대요. 지금 자기 아버지하고 오빠가요, 지금 무, 목사님이에요. 이 민무당의 아버지가 목사라니까요. 오빠도 목사라니까요. 아버지도 피를 나눈 오빠 목사님도요, 이 동생을 어떻게 할 수 없어서 그냥 둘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아무 대책을 세워줄 수 없었어요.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이박 삼일 동안 치유를 잘했습니다. 축사도 잘 됐습니다. 이제 나는 신당 다 불태워버리고 교회 나가겠다고 확실하게 사역자 앞에서 말하고, 제가 별도로 만나서 말할 때도 이제 교회 나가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겠습니다. 무당하는 거 다 끝내겠습니다. 라고 간증까지 하고요. 다 모인 앞에서 한 백여 명 이상이 모인 앞에서 간증도 했습니다. 간증을 잘 했어요. 근데 마침요, 남편, 남편은 깡패 출신입니다. 남편이 뒤에 앉아가지고 저 서부 경남에서 왔으니까 이제 데리러 온 거죠. 왔는데 아내가 간증하기를, 나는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이제 교회 나갈 겁니다. 신당을 다 태워버릴 겁니다. 집에 가면. 그 간증 끝났는데요. 간증 끝나자마자 깡패 출신 남편이요, 딱 채워서 데리고 나갔어요. 데려나서 막 이러, 뭐 먹고 살 건데, 신당 다 때려치면 뭐 먹고 살 건데 하고 욱박지르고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다시 가서 굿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악한 영의 세계에서 알아야 됩니다. 모르면 손해봅니다. 우리 양촌 힐링센터에서는요, 치유 이박 삼일 합숙해서 치유받은 사람이, 치유받은 사람이 칠백사십이 번째요. 칠만 명 이상이 치유받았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속에 더럽고 악한 귀신을 끌어안고 삽니다. 저와 동역을 오래 했던 박 목사님이 계십니다. 참 축사도 잘하고요, 성격도 성질도 좀 깔끔해요. 딱 떨어져요. 악한 영이 안 나가면은 뭐 그냥 막 이? 어떻게 하든지 쫓아내고 축사해야 집에 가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한 번은 말이죠, 치유사역을 시작하고 처음에는 축사도 잘 되고 모든 거 다 잘 되는데요, 한 사 개월째 됐을 때 무당 옷을, 무당이 입는 색깔의 옷을 입고 오는 사람이 있거든요. 거의 그러면 그런 사람은요, 무당영이 그 안에 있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무당들이 입는 색, 옷의 색깔의 옷을 택해서 있거든요. 예. 아니, 다른 방에서는 다 이제 열두 시가 넘어서 어, 식당에 가서 밥 먹고 집에 가는데, 이 방 안에서는요, 아, 이, 여, 이 여자 속에서 무당령을 잡았는데 안 나간다는 거예요. 예수 피, 예수 보혈 나가라 그래도요, 잡았기는 잡았는데 안 나가니까, 아, 집에도 못 가고요, 밥도 못 먹고요, 그 방에서 앉아 있는 거예요. 화장실도 가고 싶은데, 아, 이 사람 놓치면 도망가 버리면은 자기가 책임이 있으니까, 어, 긴장하면서 하고 있는데 문을 열어보니까요, 자기하고 같은 동기 크리스찬 치유 영성연구원에서 공부하고 있던 목사님이 어슬렁어슬렁 지나가다 목사님 나 좀 도와줘 하니까 들어왔어요. 왜? 하니까 아, 무당령을 잡기는 잡았는데 아, 이놈이 안 나갈라 그래. 근데 그 목사님이 머리에 손 얹고 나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 하니까 딱 나가버렸거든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요, 자존심이 되게 상한 거예요. 왜? 같이 공부하고 치유사역도 같이 시작했는데 자기는 죽으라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큰 소리치고 예수 이름 예수 피해도 안 나가는데 동기 목사님 머리에 손 얹고 예수 보혈 예수 이름 떠나가 하니까 싹 나가버렸거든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요, 삼 개월 동안 아예 치유사역장에 오지 않았어요. 왜요? 너무 마음이 상했어. 자존심이 상했어요. 교회 가서 새벽기도 때마다 두 손 들고 막 한 시간씩 두 시간씩 하나님 내 손에 능력을 주지 않으면 나 양촌 힐링센터 안 갑니다. 한 삼 개월 기도했어요. 그게 그렇게 끈질기게 기도하니까요, 능력을 주셔서요, 치유사역을 잘 했습니다. 팔 년 동안요. 팔 년 동안 이천 명을 치유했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이건 진실한 고백입니다. 이천 명 중에 사역자는 천이백 명, 평신도는 팔백 명, 평신도 대표 한 사람이 그 속에 더러운 영이 없었어요. 아무리 찾아내고 뒤져봐도 없었어요. 목회자도 한 사람, 목회자 대표 한 사람, 평신도 대표 한 사람 외에는 다 더러운 영이 드러나서 그 목사님 다 축사했거든요. 시청자 여러분 부탁합니다. 내 속에 더러운 영이 있다면 끌어안고 사시겠어요? 내보내고 사시겠어요? 결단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죠. 선택은 내 몫입니다. 끌어안고 사느냐, 내보내고 사느냐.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고 그랬습니다. 만약에 그놈한테 악한 영, 더럽고 악한 영한테 도적질 당하고 괴롭힘 당하고 죽임 당하고 있다면 속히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바랍니다. 전화 주신 분에게는 제가 상담해 드리고요. 예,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공사일에 칠사일에 칠사이에 팔이칠육입니다. 양촌힐링센타 김종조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